상가 투자자분들이 오래전부터 관심있게 지켜보던 동탄역 대방 디에트르 퍼스티지 단지 내 상가가 이제서야 분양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동탄역과 여울공원을 이어주는 입지에 있고 바로 옆에는 트램 노선까지도 계획되어 있어 관심도가 높은 상가인데요. 상가의 이름은 더 플레이스 마당이라고 합니다. 조만간 분양 예정인 더 플레이스 마당이 어떤 곳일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동탄역 대방 디에트르 퍼스티지는 동탄 2신도시 업무복합 2부지에 자리하고 있는 공동주택 531세대, 오피스텔 323호실, 그리고 업무시설과 상가가 복합된 단지입니다. 최대 49층까지 총 5개 동으로 이루어졌으며 준공 예정일은 25년 2월인데요. 바로 옆 동탄 기흥로의 임시 우회 도로는 여울공원 지하주차장 공사로 인해 만들어진 것으로 공사가 완료되면 다시 직선 도로로 바뀌는데 해당 도로는 트램 노선 예정 위치이기도 합니다. 대방 디에트르가 있는 이곳은 동탄 2신도시의 약 45만 평 규모의 특별계획구역인 광역 비즈니스 컴플렉스로 수도권 남부 경제 중심지로 계획된 곳인데요. 이곳에는 주거단지는 물론 산업과 교통, 업무시설들이 복합되며 대방 디에트르 바로 옆으로는 63빌딩 높이의 랜드마크 업무시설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참고로 63빌딩의 높이가 건축 구조물 기준으로 249m인데 대방 디에트르 바로 옆 랜드마크 빌딩이 들어설 곳은 최대 250m까지 건축이 가능하고요. 동탄 기흥로 좌우로는 수많은 업무시설들이 30층 내외로 들어서게 되는데 광비콤 지정 목적이 동탄 2신도시 자족성 강화 및 수도권 남부 중핵 도시 건설을 위한 광역 업무 중심지로 육성한다는 것이죠. 이 안에는 다채로운 상가들이 들어서게 될 텐데 그중 입지적으로 가장 좋게 평가되는 곳이 바로 대방 디에트르가 자리한 상가입니다. 광비콤의 개발 방향 중 하나가 도시 속의 도시 개념으로 압축 개발을 통해 24시간 잠들지 않는 활력 있는 도시 조성이죠. 주거, 업무, 그리고 여울공원을 찾는 사람들을 수요층으로 낮과 밤 모두 활발한 상권으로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더 플레이스 마당은 최대 8.2m의 층고를 가진 호실도 있다고 하며 7개의 상영관을 갖춘 멀티플렉스 영화관도 들어서서 상권의 더 높은 활성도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수년 전부터 이곳 분양 소식을 알려달라는 분들이 있을 정도인데 제가 봐도 상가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눈길이 갈 만한 상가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다만 입지가 좋은 만큼 과도한 분양가로 나온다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아직은 분양가가 공개되진 않았는데 과거에 예상했던 분양가보단 월등히 저렴하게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하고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상가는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총 3개 층으로 구성되는데 지대의 경사도로 인해 서측부는 지하 1층이 실제 1층으로 위치하게 되고 동측부는 지하층으로 들어가 멀티클래스 상영관이 들어서게 되는 구조입니다. 1층은 단지를 절반으로 나눴을 때 우측편에 집중되어 있으며 여울공원 연결부 지상공원과 동탄 기흥로를 마주하는 상가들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해당 층이 상가로서 로얄 호실들이 있는 층이라 볼 수 있겠죠. 2층 상가는 우측 하단부에 자리하고 있는데 이곳은 병원, 학원 등 주로 중대형 평형을 사용하는 업종들로 구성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로변에 노출된 호실이면서 1층 대비 분양가도 상대적으로 낮을 테니 수익률이 좀 더 높은 가성비 호실들이 되겠죠. 대방 디에트르 퍼스티지 더 플레이스 마당은 최소 8평대부터 최대 약 40평까지 호실이 구분되어 있고 대부분 전용 10평대 위주로 구성된 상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는 동탄역과 연결되는 여울공원 주차장과 지상공원 및 랜드마크 빌딩과 마주하며 수많은 업무 빌딩들이 들어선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서 해당 상가를 바라보시면 좀 더 상권의 예측에 도움되실 거라 생각이 되네요. 대방 상가뿐 아니라 광비콤의 업무 빌딩 투자 및 실입주 기업분들도 업무시설 부지에 주목해 주시길 바라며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 링크를 통해 관심 고객 등록을 해주시면 관련 정보가 나오는 대로 최대한 빠르게 현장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